아, 정말 죄송합니다. 할머니가 얘기를 해가지고 정말 죄송합니다. 그냥 다시 보여드리죠 뭐. 받침대를 빼시면요, 어, 어깨가 굽혀지고 발은 안 움직이고 옆으로 다리 찢기 되고 뜰 수도 있고 막 손 여기도 움직이고 이렇게 움직이고요. 팔이 움직이고 여기도 관절이 있습니다. 게다가 머리도 움직입니다. 얘가 좀 세우기가 힘들어요. 옛날에 있던 장난감인데 이게 옛날에 있던 가면라이더 위저드 장난감이죠? 이거랑 좀 기, 비교를 해볼게요. 와, 이거 완전 차이 난다. 이거 로봇이면서도 작어? 이거 완전 말도 안 되는 로봇. 네, 뒷면 보시면 엄청 멋있죠? 멋있죠? 제가, 제가 옛날에 로보택스톰 좋아했거든요. 자, 이렇게 받침대로 사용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받침대로 사용하시면 카이가 딱 멋있게 나왔는데, 이러고 뭐 집에다 갖다 놓은 것도 좀 좋으실, 좋으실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요. 카이, 카이, 무적의 카이입니다. 우리의 무적, 우리의 최강의 친구 카이입니다. 뒤에는 이렇게 하얀색과 빨간색들이 있고요. 앞에는 뭐 전, 여기와 여기, 여기와 여기, 여기와 몇 개는 빨간색이고 몇 개는 하얀색, 몇 개는 검은색인데 몇 개는 노란색, 몇 개는 검은색이고 전체는 다 몸, 몸체는 다 파란색입니다. 그리고 이거 이게 팽이 붐이라고 쓸 수 있는데 이게 파워런처도 있는데요. 제가 런처가 없어가지고 그냥 변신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팽이로 그냥 이거 그냥 돌리면서 놀면 되겠죠. 그냥 그냥 막 쑤셔 넣으시면 안 되는데 제가 박스로 버려가지고 어떻게 해야 하는지 모르겠네요. 버리지 말걸. 버리지. 아, 이거 버리지 말걸 그냥. 내가 어이없는 실수를 했네요. 가지고 내가 아주 어이없는 실수를 했네요. 제가 진짜 어이없는 실수를 했네. 이게 좀 안 돼요. 그냥 꼈다고 하고 얘가 이렇게 돼 있습니다. 팽이 모습은 이렇게 돼 있고요.
되나? 안 되죠? 그냥 보여드리겠습니다. 프레임은 이렇게 돼 있고 이렇게 돼 있습니다. 돌리시면 이렇게 날아가 버리죠, 이게. 자, 그러면 이제 변신시켜 보겠습니다. 뚜껑은 빼져 있으니까 괜찮겠죠? 다른 걸로 좀 할까요? 짜잔! 트랜스포밍 카이 완성됐습니다! 네, 얼굴 상당히, 근데 아쉬운 점이 얼굴이 바나나 모양처럼 생겼어요. 근데 로보택스 영화 보신 줄, 아니, 영화 아니다. 만화 보신 여러분은 알겠지만 카이 얼굴이 바나나처럼 생겼어요. 여기는 좀 뿔이 나 있고. 근데 카이가 터니메카드 에반 같죠? 에반 같아요. 터니메카드에서 이런 피규어도 안 파나 싶은 생각이 드는데, 네, 이런 것도 멋있으니까 참고하시는 거 좋을 것 같고요. 참고하시고 참, 이거 이런 거 참고 좀, 참고 좀 해보시는 것도 좀 좋을 것 같고요. 참고하시고 오늘도 즐거운, 즐거운 하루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안녕! 로보택스 카이!